안녕하세요. 책방 차차 달콤 엘리입니다. 어, 지난번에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펴낸 서가명강 시리즈 중에서 나는 매주 시체를 보러 간다를 소개했었죠. 오늘은 서가명강 시리즈 중에서 이토록 매혹적인 고전이라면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책은 서울대학교 교양 강의 독일 명작의 이해에서 다루고 있는 여러 독일 문학 작품들 중 다섯 편의 소설과 그에 대한 수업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저자인 홍진호 교수는 음, 독일의 명작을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까? 독일의 명작들을 어떻게 하면 즐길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작품이 쓰인 시대의 사회문화적 맥락을 상세히 소개함으로써 작품에서 얘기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올바르게 이해하도록 하는 것. 둘째, 전통적인 문학 작품을 올바르게 감상하고 즐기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하는 것. 어, 이 책은 이를 위해서 네 명의 독일 작가가 쓴 다섯 편의 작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도 익숙한 작가죠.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독일 고전주의 문학을 대표하는 괴테의 젊은 베르터의 고통. 세 번째 작품은 음, 다소 생소할 수 있는데요. 후고 폰 호프만스탈의 육백칠십이 번째 밤의 동화, 그리고 어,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과 시골 의사, 이렇게 다섯 작품입니다. 어찌 보면 음, 고전 작품들은 지금의 시대에서 요구하는 트렌드에서 멀어져 있기 때문에 다소 어렵게 느껴지거나 따분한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을 통해서 삶과 세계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담은 글로서의 고전 문학의 가치를 알아보고 고전을 읽는 즐거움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것, 이것이 작가가 이 책에 부여한 의의일 것입니다. 이 책에 수록된 독일 문학 작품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했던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에 관련된 내용이 일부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데미안을 다룬 일부 중에서 나의 방황과 괴로움을 앞서 살아간 사람 챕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나의 방황과 괴로움을 앞서 살아간 사람. 싱클레어의 성장이 의미하는 것. 헤세가 보는 전환기적 유럽의 시대적 상황은 데미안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다. 데미안은 지나간 시대와의 완전한 종결이자 현대적 세계 질서의 고통스러운 탄생을 의미했던 일 차 세계대전 중에 집필되었고 천구백십구 년에 발표되었다.
말하자면 데미안은 가치 중심의 진공 상태가 극복되어야만 했던 시점에, 새로운 세계의 탄생이 임박했던 시점에 발표된 소설이다. 이 소설의 주인공 싱클레어는 어린 시절에 데미안으로부터 선과 악, 고상한 세계와 저급한 세계, 종교적 세계와 세속적 세계로 구분되는 전통적인 세계 질서를 극복하라는 가르침을 받는다. 청소년기에는 끓어오르는 본능적, 자연적 욕망에 이끌려 방황하다 그 끝에서 다시 데미안, 또 내면 속에 진정한 자기 자신과 만나게 된다. 한때 신학자였던 피스토리우스와의 교류를 통해 선과 악, 즉 그 무엇도 배제하지 않은 인간의 온전한 본질을 한 몸에 담고 있는 신 아브락삭스에 대해 알게 되고 그 온전한 인간이 모든 개인의 내면에 숨쉬고 있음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데미안 어머니인 에바, 즉 태초의 여인이자 모든 인간의 어머니인 이브와의 만남을 통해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내면의 소리를 듣고 내면으로의 길을 떠날 수 있을 만큼 성장하게 된다. 이와 같은 싱클레어의 성장은 선과 악의 구분, 윤리, 종교, 관습에 따라 규정되는 전통적인 가치체계에서 벗어나 나의 내면에 존재하는 무언가를 삶의 기준으로 삼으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 데미안은 전통적인 기독교적 세계관을 극복하고 새로운 인간관과 세계관, 새로운 가치체계를 만들어 나가야만 했던 당대의 시대적 상황에 대한 충실한 대답인 것처럼 보인다. 그렇다면 소설 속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모든 인간의 내면에 존재하는 인간의 온전한 본질이란, 내면의 목소리란, 내면으로의 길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 싱클레어는 소설 도입부에서 이렇게 말한다. 내 스스로의 안에서 밖으로 나오려 하는 것, 오로지 그것만을 살아보려 했다. 왜 그것이 그렇게 어려웠을까? 이 구절을 읽으며 우리는 벌써 마음이 울컥해지는 것을 느낀다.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나 현실적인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없는 젊은이든 어린 시절의 꿈을 잊고 살았다는 서글픈 사실을 새삼스럽게 깨달은 중년이든 이 구절을 쉽게 넘어설 수 있는 행복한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내 스스로의 안에서 밖으로 나오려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꿈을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 우리 내면 깊은 곳으로 숨어버린 순수한 소망을 의미할까? 내면에 대한 데미안의 다른 구절들을 살펴보면 그런 것 같지는 않다.
주어진 단서를 통해 해석하는 즐거움. 헤세는 소설 곳곳에서 내면에 대해 언급하고 있다. 그러한 언급들은 구체적이거나 체계적이지는 않지만 대체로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우리 내면은 때로는 내 안에 살고 있는 원초적 충동으로, 때로는 내 피가 나의 안에서 소리내는 그 가르침으로 묘사된다. 또 내면을 들여다보고 있는 데미안의 모습은 태고의 동물 같고 돌 같으며 아름답고 차가운, 죽었지만 비밀스럽게 전대미문의 생명으로 가득한 것으로 묘사되기도 한다. 내면 혹은 내면의 목소리와 관련된 것들은 데미안에서 자연적인 것, 원초적인 것, 무시간적이거나 영원한 것, 혹은 자연적 생명력으로 가득한 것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이다. 이는 헤세에게서 인간 내면에 자리 잡은 우리의 본질이 우리 의식 너머에 존재하는 시간을 초월한 자연적 본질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려준다. 이는 앞서 살펴본 십구 세기 후반의 상황을 생각해보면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다. 기독교적 세계관과 인간관이 붕괴되면서 인간을 자연현상으로 이해하고자 했던 당대의 관점에서 우리 내면으로부터 자연적 본질을 찾는 것은 새로운 것이라 할 수 없다. 그러나 내면의 목소리를 따른다는 것, 자연의 본질을 삶의 기준으로 삼는다는 것은 또 무슨 뜻일까? 헤세는 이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는 않다. 그저 싱클레어와 데미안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문학적으로 묘사하고 있을 뿐이다. 따라서 독자는 소설에 주어진 단서들과 작품 외적 정보들을 활용하여 헤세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해석하는 수밖에 없다. 이러한 해석은 예를 들어 다음 문장들로부터 시작해 볼 수 있다. 내 책상 위에는 니체의 책 몇 권이 놓여 있었다. 나는 니체와 함께 살았다. 그의 영혼의 고독을 느꼈고 그를 쉼없이 몰아친 운명의 냄새를 맡았으며 그와 함께 괴로워했다. 그리고 그토록 가차없이 자신의 길을 갔던 사람이 있었다는 것에 행복해했다. 베아트리체에 대한 사랑으로 괴로워하고 방황하던 싱클레어는 아무런 맥락 없이 갑작스럽게 니체를 언급한다. 이러한 언급은 니체 외에는 다른 실재하는 인물의 이름이 이 작품 속에 거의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더 눈에 띈다. 이는 싱클레어의 내적 성장에서, 즉 싱클레어가 내면으로의 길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니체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암시한다.
헤세와 니체, 쇼펜하우어를 관통하는 철학. 흔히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생철학을 대표하는 철학자로 일컬어지는 니체의 철학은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세계관으로부터 출발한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을 고통으로 이해했다. 인간의 삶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지만 이 욕망은 결코 영속적으로 충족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은 끊임없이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 욕망은 인간 개인에게서 생겨난 것이 아니다. 인간 개체는 세계의 근원적 의지, 즉 세계의 근원을 이루는 거대한 욕망이 그 실현 과정에서 개별화된 존재로 분화된 것이며 따라서 우리를 지배하는 욕망 역시 세계 의지의 개별화된 발현에 불과한 것이다. 이러한 세계관 속에서 인간 개개인은 더 이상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세계라는 거대한 바다에 일렁이는 하나의 파도일 뿐이다. 모든 인간은 개체이면서 동시에 세계 전체와 뗄 수 없이 연결된 존재다. 쇼펜하우어에게서 고통을 완전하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단지 우리가 세계 의지에 개별화된 존재이며 따라서 우리를 고통으로 몰아가는 욕망 역시 궁극적인 극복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음으로써 개인적 차원에서 벗어나 세계와 사물에 대한 순수한 직관에 도달함으로써 삶의 고통을 초월할 수는 있다. 쇼펜하우어는 또한 예술의 체험을 통해서도 비록 일시적이긴 하지만 이 고통을 잠시나마 극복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건축, 조각, 회화, 문학, 음악은 각자 나름의 방식으로 세계의 유일한 근본적 존재이자 세계를 이루는 현상의 근본적 내용이 의지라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해준다. 이로써 예술이 삶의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줄 수 있다는 것이다. 니체의 첫 번째 주요 저서인 비극의 탄생은 바로 이 지점, 즉 예술을 통한 삶의 극복 가능성으로부터 시작한다. 니체에 따르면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삶이 고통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신들의 세계인 올림푸스 산은 삶의 고통을 잊기 위한 대체 세계였으며 디오니소스 제전은 고통을 극복하기 위한 제의였다. 포도주와 도추의 신 디오니소스를 기리는 제전에서 그리스인들은 개별화로 인해 만들어진 개인과 개인 사이의 경계를 극복하고 몰아 상태에서 다시 원초적 자연과 하나가 되고 이를 통해 삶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다.
니체에 따르면 고대 그리스 비극은 이러한 디오니소스 제전이 아폴론적 예술 형식과 합쳐져 만들어진 삶의 고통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상적인 예술 형태였다. 세계 원리에 대한 자각이나 예술을 통한 삶의 극복이라는 쇼펜하우어와 니체의 생각은 데미안에서는 찾아볼 수 없다. 그러나 인간 개개인이 세계 혹은 총체로서의 자연이 개별화된 존재이며 개별화된 상태를 벗어나 다시 자연으로 돌아갈 때 삶의 고통을 극복할 수 있다는 기본적인 발상은 데미안에 나타난 헤세의 인간관과 일맥상통한다. 인간은 개별화된 존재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자연의 일부이며 총체로서의 세계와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것, 혹은 우리가 나로 인식하는 개인으로서의 인간은 작고 힘없는 존재이지만 자연적 존재로서 내면 깊은 곳에 세계 전체를 가지고 있는 일종의 마이크로코스모스라는 생각은 헤세와 니체, 쇼펜하우어를 하나로 묶어준다. 영원한 방랑자를 위한 데미안의 위로. 데미안이 듣고 있고 싱클레어가 듣고자 하는 내면의 목소리란 바로 이 총체로서의 세계의 목소리, 자연의 목소리다. 그리고 그들이 가고자 하는 내면의 길이란 바로 개별적인 존재로서의 나를 극복하고 선과 악의 구분도 윤리도 문명도 존재하지 않는 본질적인 자연으로 돌아가는 길이다. 그리고 이제 데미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한다. 하지만 우리는 세계의 총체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 하나하나가 말이야. 그리고 우리의 육체가 물고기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훨씬 더 이전까지의 진화의 계보를 우리 안에 지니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영혼 속에 일찍이 인간의 영혼들 속에 살았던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것은 단순한 자연적 본질이 아니라 모든 생명이 시작된 태초로부터 지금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인류가 이뤄낸 생물학적 진화와 그와 함께 이뤄진 정신적 활동 모두를 아우르는 세계의 총체다. 우리 안에 세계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소중하다. 그러나 이 모든 본질적인 것들은 우선은 의식 너머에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노력 없이 그것을 인식할 수는 없다. 내면으로 시선을 돌리고 내면의 목소리에 온전히 귀를 기울일 수 있을 때 우리는 마침내 우리 안에 존재하는 시간을 초월한 세계의 총체를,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하고자 하고 모든 것을 우리들 자신보다 더 잘 해내는 어떤 사람을, 우리들 안에서 그리고 자연 안에서 활동하는 불가분의 신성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철학이나 종교, 윤리나 관습과 같은 외부 가르침이나 명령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목소리에 따를 때에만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자기 자신으로부터 떠나는 것은 죄악이며 거북이처럼 자기 자신 안으로 기어들어가는 것만이 올바른 삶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각성한 인간에게 주어진 의무는 오로지 한 가지, 바로 자기 자신을 찾고 자신 속에서 확고해지는 것, 자신의 길을 앞으로 더듬어 나아가는 것 밖에는 없는 것이다. 이러한 데미안의 가르침은 전통적인 종교적 세계관과 인간관, 가치체계가 힘을 잃은 시대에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불분명해진 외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내면 안에서 가치체계의 중심을 찾으려는 노력으로 볼 수 있다. 또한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것이 바로 총체로서의 세계, 또 인간 본질로서의 자연이라는 사실은 헤세가 인간을 자연현상으로 이해하고자 했던 당대의 새로운 인간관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있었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당신 안에 세계가 있다. 이렇게 시대적 맥락에서 출발하여 데미안을 읽으면 우리는 헤세가 의도한 바를 최소한 큰 틀에서는 대체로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해하고 나면 마침내 진실의 시간이 찾아온다. 우리는 아무런 선행 지식 없이 데미안을 읽고도 커다란 감동과 위안을 얻었다. 이때 우리는 데미안을 올바로 이해했던 것일까? 중학교 이 학년의 내가 당시 독일에 대해 또 헤세에 대해 아무런 지식도 가지고 있지 못했던 어린 독자가 과연 이러한 헤세의 의도를 올바로 이해하고 감동하고 인생의 진로를 결정했던 것일까? 당연히 아니다. 나는 헤세를 완전히 잘못 이해했고 자의적인 해석과 오해를 바탕으로 내 멋대로 감동했다. 어쩌면 독일 문학을 공부하는 동안 헤세를 오랫동안 피해왔던 것은 올바른 일이었을지도 모른다. 과거의 좋은 추억은 그대로 추억으로 남겨두는 것이 좋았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 나름대로 데미안을 읽고 해석하며 느꼈던 감동이 가치가 없는 것일까? 나는 오해를 바탕으로 한 나의 결정에 부끄러움을 느껴야 하는 것일까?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 희곡이든 소설이든 시든 수십 년 전 혹은 수백 년 전에 쓰인 과거의 문학이 혹은 문학적으로 표현된 인간과 세계, 삶에 대한 성찰이 오늘날까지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우리가 그 작품들과 공유하는 문제의식이 있기 때문이다. 데미안은 구체적인 내면의 뜻과 무관하게 삶의 의미와 자기 자신의 가치를 찾아 헤매는 모든 이들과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있다. 우리가 데미안을 읽고 감동하는 시기가 보통 사춘기이자 방황의 시기, 즉 모든 가치를 부정하거나 모종의 이유로 상실했음에도 이를 대체할 새로운 무언가를 아직 찾지 못한 시기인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이러한 문제에 직면해 있는 독자에게 자기 자신을 가치의 기준으로 세우라는 헤세의 메시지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커다란 위안을 줄 수밖에 없다. 헤세가 살던 시대야말로 유럽 현대 문명의 사춘기에 해당하며 이 시기를 헤치고 살아간 헤세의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한 노력은 근본적으로 사춘기를 겪고 있는 혹은 방황의 시기를 겪고 있는 모든 이들의 노력과 동일한 것이다. 따라서 설령 내면의 의미가 원래 헤세의 의도대로 전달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러한 헤세의 진심 어린 노력을 담고 있는 데미안은 앞으로도 수많은 청소년들과 수많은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감동과 위안을 줄 것이다. 나의 방황과 괴로움을 앞서 살아간 이가 있었고 그가 나에게 다른 이가 아니라 나 자신을 믿으라, 다른 목소리가 아니라 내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이야기한다. 그리고 헤세는 자신의 작품이 그렇게 말하자면 오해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하더라도 데미안이 싱클레어에게 그랬던 것처럼 너그러운 미소를 지으며 아마도 이렇게 말할지 모른다. 그렇게 당신 자신을 아끼고 당신 자신의 진정한 내면의 목소리에 계속 귀를 기울이세요. 당신 안에 세계가 있으며 그런 당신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소중한 존재예요. 우리는 모두가 서로 다른 위치에 서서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 내면의 진정한 목소리를 따르는 한, 올바른 길을 찾고자 하는 한 결국 모두 같은 길을 가고 있어요. 데미안을 읽는 동안 우리는 모두 이렇게 비록 한순간일 뿐일지라도 우리 내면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우리가 유일무이한 소중한 존재이며 동시에 세상의 중심임을 느낀다. 바로 그것이 데미안을 통해 헤세가 보여준 진정으로 인간적인 인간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우리가 얼마나 오해를 했든 데미안이 우리에게 남겨준 감동과 위안은 언제나 옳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데미안을 읽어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직 데미안을 읽어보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이미 읽어보셨던 분이라면 아, 이런 해석이 가능하구나. 내가 읽었던 데미안의 내용이 내 생각과 비슷했는지 아니면 전혀 다른 이야기였는지 따져보실 수 있겠죠. 어, 아직 데미안을 읽어보지 못하셨다면 이 책의 내용을 토대로 해서 조금은 어렵지 않게 데미안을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쪽이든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책과 나쁜 책을 나눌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책이든 내가 잘 읽고 이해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이를 통해서 도움이 되고 즐거움을 느낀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 작가가 서두에서 이야기했듯 우리가 어렵게만 따분하게만 생각했던 고전 문학을 이 책을 통해서 어, 조금 더 즐겁게 재미나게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다른 독일 고전 작품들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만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책방 차차 달콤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